레슨 3 이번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과 조동사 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진행형은 비동사 am, is와 동사의 ing를 함께 작성해서 쓰는데요. 이때 현재 진행형은 무엇을 하고 있다 하는 중이다를 의미하게 돼요 예를 들어 주어가 I일 때는 I am singing. 주어가 you일 때는 You are singing. 주어가 he, she, it일 때는 he is singing. 주어가 we, you, they일 때는 we are singing. 이렇게 사용해요. 이때 동사의 ing 형태를 만들 때는 동사의 형태에 따라 그 경우가 달라지는데요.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고네요. read, reading. eat, eating. Tom is playing basketball. 만약 동사가 이로 끝나면 이를 빼고 ing를 붙여요. Come, coming. Make, making. i n g 를 붙여요. c o m e c o m i n g m a k e m a k i n g i a m w r i t i n g a l e t t e r 동사가 단모음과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에는 마지막 자음을 한번더 쓰고 i n g 를 붙여요. Run, r u n n i n g g e t g e t t i n g Mike is swimming in the river. 동사의 현재 진행형을 만드는 경우를 정리한 표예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이제 조동사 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무엇을 할 것이다라는 미래의 일을 나타내는 조동사 윌은 뒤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사용해요. 윌은 주어와 상관없이 같은 형태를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I will sing. You will sing. He will sing. We will sing. 이제 조동사위를 사용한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I will go home after school. She will go to the bakery after school. They will go to the library after school. 만약 조동사위를 부정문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휠 뒤에 낫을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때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의미를 갖게 돼요. He will not go to the party. They will not play basketball. 만약 의문문으로 사용하게 되면, will 주어 동사 원형의 형태로 사용해요. 이때는 무엇을 할 것이니?라는 의미를 가져요. Will he eat the apple? Will they go to bed early? 마지막으로 조동사 will의 의문문에 대한 대답을 알아볼게요. 긍정의 대답은 yes, 주어 will 형태로 사용하고 부정의 대답은 no, 주어 won't 형태로 사용해요. Will you clean the living room? Yes, I will. No, I won't. Will she meet the police officer? Yes, she will. No. She won't. 이번 시간에는 현재 진행형과 조동사 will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가지고 복습한 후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아요.